내가 제일 좋아하는 런쥔이의 머리색은, 오,
이거는 힌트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.
어려운데?
아, 이것만 줄게. 탈색 머리야. 탈색을 한 번이라도 하는 머리야.
맞대?
다시 잘 생각해봐.
<laughs> 잠깐만. 맞대는 근데 이거 진짜 너가 한 번도 얘기를 안 한 거여가지고 전혀 모르겠어.
탈색이야. 탈색이 힌트야.
탈색?
응.
흰색? 잠깐만 잠깐만. 흰색으로 활동을 안 했었는데.
곡명을, 곡명을 얘기해줘야 돼.
곡명 설마 맞춰서는 아니겠지. 아니 잠깐만. <laughs> 맞춰서는 아니겠지.
왜 아닐 거라 생각해?
그러면은 저는 맞춰서로 할게요.
틀렸습니다. Hello Future입니다.
노란색?
음.
오호.
생각보다 봤는데 너무 어? 잘 어울린다 생각했어.
진짜로?
달려가 날아봐 If you're rocking with me oh, oh. 달려가 날아봐 If you're rocking with me oh, oh. Fire fire 자욱한 연기 속에 살아남은 키 작은 꽃처럼 너는 내 주인공 공기가 들어간 듯 갈수록 커져가 내 맘이 너로 가득 채워진 것 같아. 어, 아니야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어. 그래 나에게 너뿐이야. 클럽에서 춤을 꿔주지 않아도 내 심장은 너와 춤을 추는 걸. 넌 나의 마지막 그래 흠뻑 기분은 들뜬 듯해. 아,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잖니. 하늘 무지개 빛나고 구름도 위험. 아무 생각 없이도 쓸리듯이 살아가는 건 네 자신에게 너는 나 money no way. 오로지 숫자뿐이야. All day all day. 좀 더 멀리 날아보려고 해. 그것만이 날 자유롭게 해. 이번 트랙을 끝내자. Down stage we go up. 그 땅 위에서 너에게 외쳐 I need you right here. 기분이 좋아 느끼는 전혀 danger. 순수한 표정으로 춤을 추던 이제 웃으면서 심장에 불을 질러. Oh. 내 꿈은 확실히 되고 이제 난 자유롭게 fly. 너의 꿈을 손에 쥐어줄 수 있어. 참 뜨겁게 이 순간을 달고 날 맘속 그때까지 거리 위 텅 빈 듯한 이 속도에 올라타 모두 눈을 장면 속 우리 향해 새롭게 뜬 태양을 맞춰봐. Flying down the world. 발이 손끝에 뜨겁게 뛰는 맘에 앞서갈 때 펼쳐질 다리 track. 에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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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마주치고 있어. 같은 느낌 그 하나로면 충분해. 느껴봐 feel the vibe. 당장 뛰어봐 이 순간 alright. 우린 이렇게 만났고 이건 시작일 뿐이야. 매일 기다려온 이 순간 值得和你眼神交汇，拥抱让我遗落寂寞。不成彼此的阳光，我的存在自然而耀眼。Cause I'm not alone. 내게 따뜻한 집이 돼준 너. 이제 길을 잃을 두려움도 잘 너. Start from here, I will 설탕이 발린 맛엔 이내 질리기 쉬워. 뜨거운 나의 feeling 지금 느껴지 넌. 어지른 머리 네 두 손발이 이끌려 내게 이미 좀 더 자극적인 내 순간들이 강렬해. What we going ready or not 가는 거야 나를 믿어. 달려가 날아봐 If you're rocking with me oh, oh. Fire fire 자욱한 연기 속에 살아남은 그 작은 꽃처럼 멀지 않아 눈을 떠봐. 네가 몰고 오는 달디단 소나기에 작은 싹이 돋아나 숲을 키워내. 어디서도 본 적 없던 수식인걸 외워둘 수 있어 나는 네 모든 걸. 너 아닌 다른 모든 건 out of the space.